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단풍잎, 밖에 단풍잎 이 트럭이 지나가요. 잠시 신호대기인데요. 지나오다가 보니까 단풍잎이 노래요. 단풍은 위에서부터 내려와요. 저희가 부산이니까 꽃은 부산에서, 그러니까 남부에서부터 북부로 올라가지만요. 단풍은 위에서 내려오는데 부산이 이 정도의 단풍이면 여러분들 호접 들이셔야 되겠는데요. 베란다에서 안쪽으로. 아예 물론 베란다 15도 유지하시면은 그래도 괜찮아요. 근데 15도 이하로는 안 떨어져도 조금 생육이 좋진 않고 그래도 꽃이 잘 핀다면 예, 괜찮죠. 자요. 아까는 햇볕이 정면, 지금은 약간 이렇게 정면은 아니고요. 예, 지금 또 여기가 해운대 가는 강변도로인데요. 차 세대 지나가고 나면 좌회전 신호가 바뀌어요. 그래서 또 신호 받았어요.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. 그래서 어제도 저도 베란다는 문을 닫았거든요. 부산도 지금 온도가 13도, 11도 막 이렇게 나와요. 좀 전에보다 빨리 떨어졌기 때문에. 그러니까 제가 서양 쪽으로 호접을 옮겨놓고 일부는 들였고 일부는 문을 닫고 베란다 문을 열어놓고 자거든요.